살다 보면 우리는 늘 무언가를 원하게 됩니다. 더 좋은 집, 더 많은 돈, 더 인정받는 삶. 그 모든 욕망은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끝이 어디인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부처님께서는 탐욕을 채워도 채워도 만족하지 않는 그릇에 비유하셨습니다. 아무리 물을 부어도 바닥이 뚫려 있으면 결국 텅 빈 채로 남듯이 끝없는 욕망은 우리 마음을 오히려 더 허기지게 만듭니다. 탐욕은 처음엔 달콤합니다. 무언가를 얻으면 행복해질 거라 믿게 하죠. 하지만 곧 그 행복은 익숙해지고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만듭니다. 더 좋은 차, 더 넓은 집, 더 많은 좋아요. 이처럼 욕망은 멈추지 않습니다. 이럴 땐 부처님의 말씀처럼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한 잔의 차, 따뜻한 햇살, 지나가는 바람에도 행복할 수 있는 마음을 키우는 것. 그것이 바로 탐욕을 내려놓는 첫걸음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만족할 줄 아는 자는 가난 속에서도 부유하고 만족을 모르는 자는 부유 속에서도 가난하다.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. 숨 쉬는 공기, 누울 수 있는 공간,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들. 이 소중함을 잊고 더, 더, 더라는 욕망에 사로잡힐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. 그러니 오늘 하루 작은 것에 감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밥 한 끼를 온전히 음미하고 하늘을 한 번 더 바라보고 이것만 있어도 충분하다는 마음을 마음속에 담아보세요. 탐욕을 버리면 가난해질 것 같지만 사실은 그때부터 가장 풍요로운 삶이 시작됩니다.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덜 가지되 더 가볍게, 비우되 더 깊이 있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